안녕하세요. 노블레스연 김영옥 매니저입니다. 오늘은요, 결혼을 포기하려는 40대 남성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진짜 중요한 이야기니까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우선 현실적인 조언부터 드릴게요. 40대가 되면요, 누구보다 현실적이게 돼요. 이혼하고 돌아오신 분들도 있고, 연애가 귀찮고, 일도 바쁘고, 맞아요. 지금의 편안한 일상도 소중하죠. 근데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혼자 사는 건 익숙해지지만 외로움은 절대 익숙해지지 않아요. 특히 아플 때, 연말, 명절, 그때 오는 공허함은 누구보다 40대 남성분들이 잘 아시잖아요. 그렇다면 전략은 다릅니다. 이 나이엔 20, 30대처럼 설렘만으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전략이 중요해요. 첫째, 자신의 장점이 뭔지 정확히 파악하고 표현하는 법. 둘째, 조건이 아닌 삶의 방향이 맞는 사람을 찾는 것. 셋째, 기대치를 낮추는 게 아니라 현실에 맞게 조율하는 눈. 제가 실제로 도와드린 40대 남성분들 중에는 어차피 안 돼 라고 입에 달고 살던 분들도 6개월 안에 좋은 분 만나서 결혼까지 하셨어요. 결국 중요한 건 제대로 된 조력자와 전략입니다. 혹시 지금 포기할까 말까 고민 중이시라면 그 마음이 바로 시작의 신호입니다. 준비가 다 되어야 시작하는 게 아니라 시작해야 준비가 되는 거예요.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저는 수많은 40대 남성들의 인생 2막을 함께 했어요. 당신도 가능합니다. 이젠 사랑도 전략입니다. 같이 시작해 볼까요? 당신과 함께 아름다운 성혼을 이끌어갈 노블레스연 김영호 매니저였습니다.